Writing ID 928451. 타이틀 뒤늦게 알려진 이찬원 연예대상 수상 속마음. 가수 이찬원이 지난해 말 연예대상에서 수상한 뒤 보여준 진짜 속마음이 뒤늦게 알려져 팬들의 가슴을 울리고 있다. 방송에서는 환하게 웃으며 겸손한 수상 소감을 전했지만 무대 뒤에서는 전혀 다른 감정이 그의 눈빛에 담겨 있었다. 이 상은 제 것이 아니라 캡 함께 걸어온 모든 사람의 것이라는 짧은 한마디 뒤에는 오랜 시간의 노력과 감정이 고스란히 배어 있었다. 이찬원은 트로트 가수이자 예능인으로서 두 영역을 모두 섭렵한 보기 드문 인물이다. 2024년 한 해 동안 그는 음악방송, 토크쇼, 교양 프로그램을 넘나들며 폭넓은 활약을 펼쳤다. 그가 출연하는 프로그램마다 높은 시청률을 기록하며 믿고 보는 예능감을 입증했고, 동시에 진정성 있는 태도로 대중의 사랑을 받았다. 연예대상 수상은 그런 활약의 결실이자 그동안 묵묵히 쌓아온 시간에 대한 보상이었다. 그러나 방송 후 공개된 비하인드 영상에서는 수상 소감 뒤 무대 아래로 내려온 이찬원이 잠시 고개를 숙인 채 눈가를 훔치는 모습이 포착됐다. 주변 스태프들이 축하 인사를 건네자 그는 감사하지만 아직 부족해요. 더 잘해야죠라고 말했다. 평소 완벽주의자로 알려진 그는 상을 받는 순간에도 스스로를 채찍질하는 사람이었다. 이 장면이 공개되자 팬들은 겸손을 넘은 진심 그 자체, 이찬원은 늘 초심으로 산다며 감동의 반응을 보였다. 관계자들에 따르면 이찬원은 이날 시상식 참석 전부터 긴장감이 역력했다고 한다. 수상 여부가 알려지지 않은 상태에서도 그는 결과보다 과정이 중요하다며 자신보다 다른 후보자들의 노력을 언급했다. 한 방송 관계자는 이찬원은 리허설 때부터 모든 스태프에게 감사 인사를 전했다. 본인 차례가 오기 전까지도 무대 뒤에서 함께한 사람들을 챙겼다고 전했다. 특히 그가 무대에서 수상 소감을 전할 때 언급한 함께 만들어온 사람들에는 깊은 의미가 있었다. 그는 저는 무대에 서는 사람일 뿐 무대를 만드는 건 여러분이라며 팬들과 스태프, 제작진을 향한 고마움을 전했다. 이 말은 현장에 있던 많은 이들의 눈시울을 붉혔다. 이찬원은 상의 영광을 혼자 차지하기보다 자신을 지탱해준 모두에게 나누고자 했다. 이찬원의 속마음이 알려진 건 이후 진행된 라디오 인터뷰에서였다. 그는 상은 기쁘지만 동시에 무겁다. 이 상이 저에게 주어진 이유가 무엇인지 돌아보게 된다고 담담히 털어놓았다. 이어 대중의 사랑은 순간이 아니라 책임이라고 생각한다. 그래서 더 신중해지고 싶다고 덧붙였다.
이 발언은 겸손의 정석이라는 찬사를 받으며 여러 커뮤니티에서 화제가 됐다. 그의 주변인들은 이찬원은 자신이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잘 알지만 결코 자만하지 않는다고 입을 모았다. 예능계 한 선배는 그는 예의가 몸에 밴 후배다. 상을 타도 들뜨지 않고 늘 제가 더 배워야 한다고 말한다며 그래서 사람들이 그를 좋아한다고 말했다. 실제로 이찬원은 수상 직후에도 별도의 축하 파티 없이 오랜 스태프들과 소박한 식사를 하며 하루를 마무리했다고 한다. 팬들은 그가 공개적으로 울지 않았던 이유에 주목했다. 이찬원은 평소 무대 위에서는 기쁨과 슬픔 모두 감사로 표현하고 싶다고 말하곤 했다. 그래서 수상 순간에도 눈물을 참으며 담담히 고개를 숙여 인사했다. 하지만 무대 뒤에서 혼자 감정을 추스르는 모습은 그가 얼마나 진심으로 무대를 사랑하는지를 보여줬다. 그의 연예대상 수상은 단순히 트로피 하나로 끝나지 않았다. 이후 여러 방송에서 이찬원 효과가 이어지며 그가 참여하는 프로그램은 시청률 상승세를 탔다. 시청자들은 이찬원은 진정성으로 예능을 한다. 그의 웃음 뒤엔 노력과 따뜻함이 있다고 평가했다. 제작진 역시 그는 촬영장에서 항상 겸손하다. 카메라가 꺼져도 똑같다고 말했다. 무엇보다 이찬원의 속마음이 감동을 준 이유는 그가 성과보다 진심을 먼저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이다. 그는 인터뷰에서 상을 받는다고 끝이 아니다. 진짜 상은 시청자와 팬들이 계속 사랑해주는 것이라며 그 마음이 변하지 않게 노력하겠다고 다짐했다. 수상 이후에도 그는 예능과 음악 활동을 병행하며 꾸준히 팬들과의 소통을 이어가고 있다. 콘서트 무대에서는 이 상은 찬스 팬클럽의 것이라며 다시 한번 감사를 전했고 팬들은 그의 마음이 가장 큰 상이라며 뜨거운 환호를 보냈다. 결국 뒤늦게 알려진 이찬원의 연예대상 수상 속마음은 그가 왜 오랜 시간 사랑받는 가수이자 방송인인지를 증명했다. 겸손과 성실, 그리고 진심, 이 세 가지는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속에서도 변하지 않는 그의 본 모습이다. 무대 위에서는 빛나지만 무대 아래에서는 여전히 사람 냄새 나는 청년으로 남아있는 이찬원. 그가 흘린 눈물 한 방울에는 화려한 영광 뒤에 묵직한 책임감과 진정한 아티스트의 품격이 담겨 있었다.